일생보장회사 상화의 십 주년 기념 리쿠르팅, 저 남상혁이 추천합니다. 광고에선 한국의 구글이라지만 막상 다녀보면 별로였던 적 많으시죠? 구조조정에 월급에 걱정되신다고요? 내일도 있을 회사, 걱정 없이 업무에만 집중할 수 있는 회사, 일생보장이 가능한 회사. 저희 상화는 다릅니다. 입사하시자마자 걱정이 되시거나 십 년 이상 다녔는데도 미래가 안 보이신다면 아쉬운 마음이나마 보상해드립니다.
근데 이, 삼 년 다니기도 힘든데 얼마나 다녀야 보장?
걱정 마십시오. 누구나 하루 여덟 시간 앉아만 있으면 평생 보장이 따라옵니다.
저는 지금 인턴인데 저도.
하루 여덟 시간 업무에 집중하시는 누구나 평생 보장이 따라옵니다.
서핑만 하면 저도 가능.
아쉬운 마음이나마 보상해드립니다.
다 보장해줄 것처럼 하더니 실제로는
아쉬운 마음이나마 보상해드립니다.
좋기만 한 것은 없잖아요. 야근이 많거나 업무가 많.
그럴 리가요. 저희 상화는 절대 야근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정리하실 분들은 다 정리하시고요. 자, 나는 광고주가 오늘 수정사항을 보내가지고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저녁 드실 분 계신가요?
저, 저 먹겠습니다.
저 먹겠습니다. 아, 다 드세요?
네.
가시죠.
아쉬운 마음이나마 보상해드립니다. 일생보장을 일시불로 드리는 상화 못 느끼셨다고요? 아쉬운 마음이나마 보상해드립니다. 상화의 일생보장 자신감, 지금 입사하시면 임직원 특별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임직원 특별 할인가로 로봇 브이아이랑 자이로 브이아이랑 패키지로 해가지고 싸게 구입했어요. 한 팔억 팔천팔백만 원? 이런 부가 수익 창출을 도와준 상화 최고예요.
상화 하나로 버텨온 저 남상혁이 확실하게 보장해드립니다. 일생보장회사 상화 십 주년 기념 리쿠르팅, 백 주년까지 여러분을 책임질 회사 상화, 지금 지원하세요. 아쉬운 마음이나마 보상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상화 십 주년 기념 행사에서 확인하세요.